탈피를 왜 이렇게 못했어 오늘? 앵두 무슨 일이야? 응? 탈피를 왜 이렇게 못했어? 앵두야? 이게 뭐야? 아이고.
이틀 동안 지켜봤는데 혼자서는 못 뜯는 것 같아서 도와주려고 합니다. 일단 밥을 먹여서 경계심을 없애줍니다.
맛있지?
탈피를 매번 떼주는 편은 아닌데 이번에는 유난히 많이 못했네요. 배부른 틈을 타서 떼줍니다. 살 안 찝히게 조심히 뜯어줍니다. 이렇게 잡고만 있으면 앵두가 도망가면서 자연스럽게 떼져요. 앵두가 눈치를 챘습니다.
왜 그래? 왜 그래? 어디? 왜? 왜? 왜 그래? 잠깐 있어봐. 탈피가 이게 뭐야? 탈피를 어떻게 한 거야, 앵두? 가만히. 어? <laughs> 어허? 가만히 있어봐. 디용? 너 이거 지금 이틀 됐는데 안 할 거잖아. 탈피를 너.
사실 등에 붙은 것보다 발가락이나 꼬리를 더 유심히 봐줘야 해요.
아, 진짜.
2,000 years later.
이 정도만 하고 그만해야겠습니다.
아직 요런데 남아있는데 뜯게 해주지를 않네. 이렇게.
다음날 고생한 앵두를 위해서 귀뚜라미를 줬어요.
그거 조금 크지, 앵두야?
Nope.
다 먹을 수 있어?